오! 우와!
두 마리까지.
안녕. 우와, 안녕.
앵구 주세요.
귀신이다.
엄마.
이모 안녕 해줘. 이모 안녕.
어우, 역광 싫어요. 아빠 어딨어? 우와. 앵구 주세요. 안녕이랑 주세요 다 합쳐졌어. 괜찮을 거야. 아니, 저 손 때문에 얼굴 안 보여. 땡땡. 다윤아. 땡땡.
소리 나서 계속 쳐다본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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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다윤아, 꽃 마음에 들어? 노란색이네.
다 다윤이 노란색 좋아하지?
다윤이 좋아하는 노란색이네.
주세요. 안녕.
안녕.
잡아라. 이거 잡아라. 이모 잡아라.
안녕. 간다. 도망쳐.
다윤아, 어때? 꽃구경 좋아?
왜? 좋아요.
외기야?
왜? 잡아라.
Respect!
해주셨을 것 같아요.
Respect! Respect!
만세!
다윤이도 나중에 멋진 그림 그려.
그림 그려서 여기다 이렇게
예술가가 한번 돼보자.
가보자.
좋아? 다윤이 되게 좋아하지. 인중 늘어났었어.
다윤아.
오빠 유모차. 인중 늘어났어? 응. 물 주세요. <laughs>
와, 여기 들어가면 진짜 시원하겠다.
그러니까. 물 주세요. 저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뭐야?
이게 떨어뜨려 좋아하는 거. 오이? 오이? 오, 아들. 와?
아니면 차 탔는데.
오이? 오이? 오, 아들. 와?
지혜야, 다윤이가 네가 신기한가 봐.
아니야, 나 아니야. 이게 주먹 꽉 쥐고 있어. 무서운가 봐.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캬. 캬. 아! 와.
대단해.
와.
우와.
대단해. 냠. 냠냠.
우와, 대단해.
대단해.
이렇게 관심과.
이모랑 엄마 아빠도 밥 잘 먹는다고 누가 그랬으면 좋겠다. 냠. 냠냠.
우와, 대단해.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안녕. 빠이빠이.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 해봐, 다윤아. 빠이빠이. 어구, 어구, 어구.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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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하얀색. 우와, 주세요. 빨간색 안녕. 시작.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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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보세요. 그게 좋아? 그 장난감 아닌데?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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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주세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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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옳지. 잘한다. 오그 잘해, 오그 잘해, 오그 잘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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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다윤아, 너 근데 수영하러 온 게 아니라 되게 사우나 하러 온 것 같다.
아니, 배. <laughs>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배가.
이 김다윤 잡아라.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귀여워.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그만, 그만. <laughs> 뭐가 없다.
저게 재밌나 보다. 그렇게 또 엄마만 신났다. 아, 어떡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우리 <laughs> 아직 아니야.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 즐겁게 노래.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고개 해야지 이제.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녕. 주세요, 물 주세요.
박수!
어이구, 어이구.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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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오, 오, 입 모양.
안녕.
나는 이걸 신고 이제 걸어 다니는 거야. 진짜 싫어.
아니야? 난 못 알아본다 약간. 아, 다윤이 왜 이렇게 웃겨?
다윤아, 너 조심해. 응. 관찰하는 거야? 어.
아, 왜 이렇게 웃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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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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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 박수 해줘, 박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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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안녕.
다윤 안녕.
모두들 안녕.
안녕. 우리 놀러 가자.
빠이빠이.
할머니 할아버지랑 놀러 가자.
빠빠이.
빠빠 해줘야지. 빠빠.
빠이빠이.
빠빠이.
옳지. 안녕.
안녕.
아, 어.
안녕?
어? 안녕했어?
안녕한 거야?
안녕한 거야?
응, 안녕.
어? 안녕이라고 한 거야? 대단하네.
지안아 저기 봐봐. 안녕. 우와, 안녕. 안녕. 지안이 질투해?
지안아. 질투하는구나.
지안아, 다윤이 봐. 다윤이.
막 저러는 거 봐.
지안아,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언니 잡아라 해. 잡아라. 이 잡아라 김다윤. 잡아라.
저 도망치는 거야.
아, 저게 도망치는 거야? 아. 너 여기야. 아니. 기지를 못해서 저렇게 도망쳐요.
아직 가기는 가야 되겠어.
너무 귀여워.
지안아, 예쁘다. 이야, 우와.
응.
웃을까요 말까요? 다영이가 저 지금 조종 중이에요.
내가 해? 그렇지?
찰싹 찰싹. 싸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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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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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싸다구 싸다구 싸다구.
첨벙
첨벙 첨벙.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마음에 들었어.
튜브를 바꿔줬어요.
아, 저거 사줘야겠네. 마음에 들었어? 올려주라고. 다 이유가 있었어?
다윤아 이거였어? 그래 이거 하나 사자.
발버둥 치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지안이 너무 귀여워. 파워 먹방이야.
엄청 컵도 혼자 들고. 어. 왜? <laughs> 다리 피줘요. 다현이도 앉아볼래? 다현이도 물 마셔.
나도 관심 없어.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놓으면 자꾸 먹기는 해. 힘겨.
어휴. 지안이 누가 들어오면 안 먹어.
발로 인사하는 거야?
대신 인사했어요.
어휴, 예의 바른 아이야.
야, 아까처럼 같이 안 불러줘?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주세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자, 궁금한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정리하는 거야?
정리 왕이야.
네? 네?
정리 왕이야. 박수.
오. 한번 가봐야 되는데. 근데 몇 시에 가야 선생님들이?
거기 전화로 연락하면 몇 시에 오라 말해주세요. 보통 애들 학원 한 4, 5시에 오라 하더라고.
전화해봐야겠다.
응?
안녕.
방긋 웃으며
여기 소주하고 과자하고.
남이섬까지 40분.
지안아, 넘어져도 좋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반짝반짝. 다윤이 잘 자서 잘 익었네. 볼따구 봐. 잘 익었네. 찍지 마요.
1시에 먹는데?
다윤이 올가을에 입으면 딱이네.
지안이 거기서.
지안이 언니랑 커플룩이야.
사진 한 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웬일이야?
너 배고파서 그랬어?
아니, 웬일이야?
배고파서 그랬나 봐.
먹는가 보다 다. 이게 밤나무야.
어? 벌레 잡았다.
나무에 있는 벌레인가 봐.
네. 아, 이름 뭘까?
근데 처음
지안아. 어휴, 눈 빨개고 코 빨가고. 응. 잡으러 왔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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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잡으러 온 거야?
냠냠. 다윤아, 너 왜 남의 유모차 잘 타? 어? 그게 좋아? 흥흥거리고 있네.
다윤이가 가요.
다윤이 박수.
다윤이 박수 짝짝꿍.
박수.
가자, 이제 돌아가자.
다윤아, 남이섬 제대로 즐겼어? 방금 엄청난 표정이 나왔는데 못 찍었어.
이런.
또 뭐 먹고 있지?
자기 옷.
가자, 뒤에 조심. 가자, 얼른 타자. 다윤아, 여기 물 많아. 여기서.
다윤이 이제서야 눈 뜨고 배 타네.
아까 자가지고 못 봤지? 우리 아까 이거 타고 왔어, 다윤아. 다윤이 이로써 다 탔네.
다윤아, 물이 엄청 많아요. 여긴 북한강이야, 북한강. 가평 남이섬 놀러 왔어요.
안녕, 안녕,
안녕. 빠빠이.
밝게 비친 박수! 잘했어요.
<laughs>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또 뭐 해볼까요?